572번입니다. 여기 한 줄짜리인데요. 한 줄짜리 A, 부등호 B, 부등호 C 이렇게 나왔는데, 자, 요런 거는 연립부등식 A, 부등호 B, B, 부등호 C 이렇게 바꿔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이미 중학교 때 했던 내용이니까. 자, 그러면 연립부등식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먼저 위에 줄은 x제곱 더하기 2x 빼기 15, 그리고 부등호 써주시고 8x 더하기 1 이렇게 되겠고, 그 다음에 밑에는 8x 더하기 1 부등호 x제곱 더하기 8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위에 줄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위에 줄, 자, 왼쪽으로 이항하시면은 x제곱에다가 빼기 6x 될 거고 빼기 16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인수분해가 웬만하면 다 됩니다. X 빼기 8, x 더하기 2 이렇게 인수분해까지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2차식이 0보다 작다라고 돼 있네. 그래서 요거는 사이값입니다. 사이값. 2차 부등식이 0보다 작을 때는 사이값입니다. 그래서 가운데 x 써주시고 양쪽에 부등호 써주시고 여기 왼쪽에는 작은 x절편, 오른쪽은 큰 x절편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4번도 바로 갑시다. 자, 4번을 다 오른쪽으로 이항해 줍니다. 그럼 x제곱에다가 빼기 8x로 넘어가고 8이 마이너스 1과 만나서 플러스 7이 됩니다. 그래서 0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고, 인수분해가 웬만하면 다 됩니다. x 빼기 1, x 빼기 7로 인수분해가 되고요. 0보다 크답니다. 그러면 0보다 2차 부등식이 크다라고 돼 있을 때는 요거는 작자 큰 큰으로 마무리하는 겁니다. 작자 큰 큰. 그래서 x가 작다, 작은 근, 작은 x절편, 그리고 x가 크다, 큰 x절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연립부등식이니까 이제 두 개를 모두 만족하는 범위를 찾기 위해 그래프를 그립니다. 먼저 마이너스 2부터 8까지, 마이너스 2부터 8까지가 되겠고요. 그래프는 이렇게 그리시면은 되겠고, 그 다음에 여기 1보다 작고 1보다 작고 이렇게 7보다는 또 커야 된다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두 개를 모두 만족하는 x의 범위는 바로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. 그러므로 답은 마이너스 2부터 1까지, 그리고 또는 7부터 8까지가 답이 되겠습니다.